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세 개의 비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잃은 양의 비유가 있고, 두 번째 비유는 오늘 본문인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입니다. 은전의 비유입니다. 세 번째는 잃은 아들의 비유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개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비유 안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자백, 자백하는, 고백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모든 죄인을 잃은 자로 보시고 잃어버린 자로 보시고 찾도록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인 우리를 반역자나 범법자로 보지 않고 잃어버린 자녀로 생각해서 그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기에 힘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비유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어, 세상의 다른 종교는 사람이 그 신을 찾는 종교입니다. 혹은 자기 스스로가 수행을 해서 그 신이 되어버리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분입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목자가 되어주시기도 하고, 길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주신 진리로 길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내용이 이 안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 구원은 사람의 노력이나 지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비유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핵심 진리이기도 한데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고 중심 사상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신본주의 종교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었는데 하나님은 또 우리를 당신의 중심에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 우리를 중심에 두신 그런 은혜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잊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세 가지 비유를 보면 공통점도 있는데 서로 조금씩 다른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잃어버린 양의 비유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특별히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우리가 이곳에서 볼 수 있는데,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산과 들을 헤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꼭 예수님께서 이런 죄인을 찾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거친 세상에 오셔서 죄인과 세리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다 내려놓으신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잃은 양에 비유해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잃어버린 드라크마 은전에 비유해서 어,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드라크마에 비유해 보면 이 여자가, 이 여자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여자라고 하는 표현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교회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여자가에 해당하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이 여자에 해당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탕자의 비유 혹은 잃은 아들의 비유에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으시는 잃은 죄인들이, 성령이 찾으시는 잃은 죄인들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려고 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 아버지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달려오시고 입을 맞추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시고 채색 옷을 입히시고 신을 신기시고 우리를 영원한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후사로 삼으시는 성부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을 표현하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잃어버린 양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은 잃어버린 은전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은 잃어버린 아들이 혹은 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찾도록 찾으신다는데 그 핵심, 중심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두 번째 비유인 잃은 드라크마, 은전을 찾는 비유를 깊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구원의 은혜, 이것을 생각하고 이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이정표가 아주 명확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두 번째 비유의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여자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여자는 가난한 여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는 열 개의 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그는 열 개의 드라크마를 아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세어보니까 그 가운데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가 없어진 것입니다. 이 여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방을 살펴보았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등불을 켜고 집을 샅샅이 쓸면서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을 때까지 찾았습니다. 결국은 찾아내고야 말았습니다. 이 은전을 찾은 이 여인은 너무 기뻐서 벗과 이웃을 불러서 그 기쁨을 함께 했다는 아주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잃어버린 드라크마 은전 하나를 잃어버렸다 찾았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인간의 영혼을 드라크마에 비유해서 가르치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드라크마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드라크마의 가치는 한 데나리온의 가치와 일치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일일 품값이고 이것은 한 사람의 일일 노동의 대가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값입니다. 이 드라크마에는 은전에는 황제 화상이 찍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 인간의 영혼 가운데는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이 박혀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는 아버지의 형상이 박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외롭고 쓸쓸하고, 아니, 나는 가난한 사람이고, 나는 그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나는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나를 사람들이 환영하, 환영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 자신에 대한 존재감이 쭉 떨어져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은 천하보다 귀한 보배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은 천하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천하보다 귀한 존재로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여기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런 가치 있는 존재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영혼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데, 그런데 이 귀한 은전을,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귀한 보배가 어두운 구석에 박혀 있고 그 어두운 구석에서 먼지가 점점 쌓이고 쌓이고 그 황제의 화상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한 것처럼 우리 영혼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점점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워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어두운 구석에 티끌 가운데 묻혀있는 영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드라크마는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은 잃어버린 영혼이 여러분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무조건 찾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찾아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지난 한 주간의 삶이 육체의 일을 이루기 위한 한 주간의 삶이었다면 여러분은 잃어버린 드라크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육체의 일을 위해서 육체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사상의 티끌, 정욕의 티끌, 물욕의 티끌, 허영의 티끌, 오만과 시기의 티끌, 이와 같은 부정의 티끌 가운데 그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일 수도 있고 나일 수도 있고 우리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것이지만 이렇게 죄에게, 죄악에 덮여버리면 하나님의 형상의 능력은 발휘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진실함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진실합니까?
여러분 착합니까? 선하고 착합니까? 여러분 너그럽습니까? 만약 여러분에게 이렇게 진실과 착함과 너그러움이 여러분에게서 나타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육을 위해서 살아서 너무 거칠게 살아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서 이 아름다운 모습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흐려지면 쓸모없게 됩니다. 쓸 수 없게 됩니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귀한 역할을 할 이 귀한 영혼이 아무 소용없는 존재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저 무감각과 무식 상태로 티끌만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 더러워집니다. 날이 갈수록 그 영혼은 점점 썩어서 어두운 자리에 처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아프면서도 아픈 줄 모르는 중환자가 되는 것이고, 정신을 잃어버려도 정신을 잃은 줄 모르는 아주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말할 수 없는 죄악에 빠져 있으면서도 죄악에 빠진 것조차 알지 못하는 그런 버려, 버려진 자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귀한 보배, 이 세상에서 제일 값진 인간의 심령이 이와 같이 가련한 자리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잃어버린 영혼이 오늘 우리 가정에 있을 수도 있고 우리 사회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찾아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이 잊혀진 드라크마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잃어, 잃어버린, 잃어버린 잊혀진 은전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무 소망이 없죠. 이유가 뭡니까? 은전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은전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소망이 있다는 것은, 이 은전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는 것은 그것은 이 은전의 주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찾아내는 주인, 은전의 주인이 있기 때문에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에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찾을 때까지 찾으셨습니다. 어떤 드라크마는 오 년 만에 찾고, 어떤 드라크마는 이십 년 만에 찾고, 어떤 드라크마는 사십 년 만에 찾고, 어떤 드라크마는 찾아내는데 칠십 년이나 걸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찾을 때까지 찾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여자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교회를 말합니다. 이 여자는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다른 일을 다 그만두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여자는 여러 가지 바쁜 일도 있습니다. 루디아처럼 사업을 할 수도 있고 마르다처럼 음식을 늘 장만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를 돌보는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았지만 이 여자는 잃어버린 드라크마만 생각하고 다른 것을 다 제쳐놓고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자선사업도 귀한 일입니다. 교육사업도 귀한 일입니다. 사회 봉사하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사회 참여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성령 받은 교회의 진정한 모습은 먼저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일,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위해서 힘쓰는 일을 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천하보다 귀한 보배를 찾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입니다. 오늘 읽은 주님의 비유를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자는 다른 일을 다 제쳐놓고 이 잃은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였습니다. 그러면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이 은전을 찾기 위해서 이 여인이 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첫째는 등불을 켰습니다. 주님 당시의 가옥의 구조를 보면 요즘 가옥들은 아주 큰 창문을 냅니다. 통창을 내죠. 한 벽면이 전체가 창인 그런 집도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얼마나 환하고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 당시에는 단열이라든지 이런 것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니니까 창문을 되게 조그맣게 냈습니다. 그리고 이곳저곳 창문을 많이 낸 곳이 아니고 바람길을 따라서 앞뒤로 그저 한 짝씩 낸 것이 그때 당시 가옥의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안이 대부분 어둡습니다. 낮에도 어둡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 소중한 것을 찾을 때는 무조건 낮이든 밤이든 등불을 켜야만 했습니다. 등불을 킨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여자가 킨 등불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무엇을 의미하는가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주님은 잃어버린 보배를 찾기 위해서 우리에게 등불을 밝히라고, 등불을 켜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에 등불은 우리 소망교회에서 은혜 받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가리켜 등불에 비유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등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꺼진 등불이 아니라 켜져 있는 등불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는 등불에 빛이 있었고 다섯 처녀는 그 빛이 등불에 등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빛이 없는 등을 갖고 있는 여인들은 그들은 잔치자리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빛이 있는 등불이 되시기를, 등잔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씀 속에 있는 등불은 오늘날의 전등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위에 보면 눈이 부실 정도로 이렇게 밝은 밝은 등 이런 빛이 나는 등, 등 이것을 등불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뭐 굉장히 밝습니다. 그런데 등잔은 그렇지 않습니다. 등잔은 기름, 기름에 심지를, 심지를 담그고 심지에 불을 붙여서 피는 그저 새끼손가락만한 요만한 요만한 빛이 여기에 이렇게 붙습니다. 아주 작은 빛입니다. 이 빛은 먼 곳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이 빛은 그저 자기 자신과 자기가 있는 근방만을 비추는 그런 작은 빛일 뿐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오늘 이 작은 빛이지만 이 빛을 비춰야 된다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구원하는 무슨 슈퍼맨이나 무슨 아이언맨처럼 그런 히어로는 아닙니다. 영웅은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우리, 우리 하나를 건사하기에 그저 급급한, 그저 작은 한 사람일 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렇게 세상에 유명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착해야 되고, 여러분은 진실해야 되고, 여러분은 너그러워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리고 여러분은 그런 너그러움과 진실함과 착함을 이웃에게, 이웃이 알아차릴 만큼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등잔입니다. 등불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참빛이 되어서 빛을 비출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착한 행실을 이웃에게 보이라고 했을 때 이 착한 행실은 바로 그것입니다. 진선미, 하나님의 본성을 여러분은 드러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비추고 여러분 주변을 비춰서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 잃어버린 인간의 본성을 한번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두 번째는 집을 쓸었습니다. 이 여자는 등불을 켰을 뿐만 아니라 방을 쓸었다고 그랬습니다. 방을 정돈하며 더럽고 어지러운 것을 쓸어내고 있어야 될 것을 있는 자리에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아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본성을 내가 발현하는데, 발휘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되는 그 모든 것을 한번 정리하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한번 잘 정리해서 깨끗하게 한번 정결하게 만들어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집을 쓴다고 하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교회를 깨끗하게 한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깨끗해야 합니다. 교회는 성결해야 합니다. 교회는 평화로워야 합니다. 교회는 정돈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은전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가오는 토요일이 되면 추석이 돼서 여러분 가정에 자녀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친지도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음식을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번 주에 금주에 이 잃어버린 드라크마 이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찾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혈육일 수도 있습니다. 친척일 수도 있습니다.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정겨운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여러분은 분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잃어버린 모든 드라크마를 찾아내고 여러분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이 기뻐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관계에 기쁨이 충만해서 여러분 행복한 분들이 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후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